세 번째 시간입니다. 세 번째 시간은 행동주의고, 행동주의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릴 사람은 물론 스키너지만 그 전에도 또 중요한 인물도 있고 그 이후에 또 중요한 인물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좀 간단하게 좀 살펴봅니다. 먼저 그 행동주의의 뭐 간단한 역사라고 할까요? 그걸 좀 살펴보면 우리가 전통적인 행동주의 학자들이 거기 있죠. 뭐 전통적 행동주의라고도 하고요. 보통 뭐 급진적이라고 표현합니다. 좀 무섭죠. 이쪽은 좀 무섭습니다. 사실은. 무서운 부분들이 좀 있기도 하고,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사회학습이론. 일단은 이 두 가지는 서로 좀 상대적인 측면을 갖고 있다. 차이가 있다. 서로 좀 비교해서 공부해야 된다. 그래서 이쪽에 파블로프가 있고, 그 다음에 왓슨이라는 사람이 있죠. 손다이크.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스키너가 있고요. 이쪽에 반듀라가 있죠. 나중에 이제 또 이 전통적인 행동주의와 또 사회학습 이론, 우리가 사회학습 이론을 다른 말로 인지학습 이론이라고도 표현하죠. 워낙에 이제 반듀라가 인간의 어떤 인지 능력을 이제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시야가 많이 넓어졌죠. 예, 그러면서 인지학습 이론이라고 표현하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절충한 것으로서 우리가 실천 기술론 파트에 가면은 사회복 실천 모델을 배우게 되죠. 모델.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인지행동 모델이라고 생각나시죠? 인지행동 모델. 인지적인 측면과 행동적인 측면을 모두 강조하죠. 물론 인지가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을 더 강조하지만 어쨌든 인지행동 모델을 배웁니다. 이 두 가지를 절충한 성격입니다. 이 모델이. 두 가지. 그래서 뭐 이제 벡, 앨리스 이런 사람들 있습니다. 앨리스나 벡 이런 사람들이 있죠. 가끔가다 앨리스는 우리 인행사에도 시험에 나올 때가 있고 지금까지 두 번 나왔었습니다. 앨리스가. 자, 파블로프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요? 개실험, 그쵸? 개실험이 제일 딱 떠오르죠. 파블로프 하면은. 그래서 고전적 조건화가 딱 떠오르죠. 그 다음에 왓슨 하면은 잔인한 실험으로 합니다. 공포 조건을 형성한 실험으로 유명한데 또 이제 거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 공포에서 벗어나는 그런 또 연구도 성공을 합니다. 공포감에서 벗어나는 것. 그게 우리가 이제 탈공포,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체계적 탈감법이라고 아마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. 체계적 탈감법. 시험에 이제 이것도 두 번이나